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현실감 있게 전해드리는 김집사의 줍줍정보입니다. 십일호 부동산 대책 이후 잠시 숨고르기를 하던 청약시장이 다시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규제는 강화됐고 대출은 줄었고 당첨 문턱은 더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바로 지금 가수요가 사라진 진짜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강화된 청약 요건과 내집 마련 전략을 실전 중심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청약 물량 다시 살아난다. 부동산 시장조사 업체 직방자료에 따르면 이달 전국 아파트 분양 물량은 삼만 육천육백사십이 가구, 작년보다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수도권 분양이 전체의 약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규제지역 일곱 곳 팔천칠백팔십사 가구, 비규제지역 스물두 곳 일만 팔천이백사십칠 가구. 규제지역은 문턱 상승, 비규제지역은 경쟁률 상승, 전혀 다른 흐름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화된 청약 요건, 덤벼들기 전에 조건부터. 십일호 대책 이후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곳이 규제지역으로 묶였습니다. 강화된 일 순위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입 이 년 이상, 세대주만 청약 가능, 부부는 한 명만 가능, 과거 오 년 내 당첨자 세대원 포함 모두 불가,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 공급, 그리고 핵심은 가점제 확대입니다. 육십 제곱미터 이하 사십 퍼센트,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칠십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팔십 퍼센트, 내 점수로는 안 되겠지. 이제 이 생각이 틀렸습니다. 가수요가 줄어들면서 당첨 확률은 오히려 올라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출이죠. 규제지역 엘티브이는 사십 퍼센트, 주택 보유 시 엘티브이는 영 퍼센트, 즉 대출 불가입니다. 생애 최초만 칠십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잔금 대출은 분양가가 아니라 시세 기준입니다. 십오억 이하는 최대 육억, 십오에서 이십오억은 사억, 이십오억 초과는 이억입니다. 비규제지역 청약은 뜨겁다. 반면 비규제지역은 분위기가 다릅니다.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세대원도 청약 가능, 일 순위는 가입 십이 개월이면 오케이. 취득세 기본세율은 일에서 삼 퍼센트, 전매 제한 재당첨 규정도 완화. 서울 접근성과 교통망이 좋아지는 지역일수록 수요가 쏠립니다. 대표적인 곳이 김포와 인천이죠. 경기 비규제 지역 오천여 가구, 인천 비규제 지역 사천구백여 가구도 연내 분양 예정입니다. 서울 공급 부족이 해결되지 않는 한 이 흐름은 한동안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분양가 오른다. 상한제 단지에 관심 커지는 이유. 올해 구월 기준 분양가는 작년 대비 모두 상승했습니다. 전국 평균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구백사십팔만 원, 서울은 사천오백사십칠만 원, 수도권은 이천팔백칠십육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즉, 새 아파트의 가격 자체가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분양가 상한제 단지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시흥 거모, 엘가 로제비앙, 수원 당수지구 에피트 센트럴마크, 인천 검단신도시 파라곤 메트로파크, 이런 단지들이 연내 분양을 앞두고 있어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분위기입니다. 김집사의 현실 조언. 첫째, 청약 이력부터 확인하세요. 오 년 내 당첨 이력, 세대 구성원 이력까지 전부 체크해야 합니다. 둘째, 대출은 최악 기준으로 계산하세요. 시세 변동, 금리, 잔금 대출 한도까지 모두 합산해야 합니다. 셋째, 비규제 지역 전략을 활용하세요. 서울 대체지, 그리고 교통호재 지역은 당분간 유리합니다. 넷째, 상한제 단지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률이 높아지므로 가점과 자금력 모두 필요합니다. 다섯째, 조건이 강화됐다는 것은 기회도 열렸다는 뜻이죠. 가수요가 빠진 지금은 오히려 실수요자가 청약시장에 진입하기에 더 유리한 시기일 수 있습니다. 청약 조건은 더 복잡해지고 대출 규제는 더 빡빡해졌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자금 여력 있는 실수요자를 중심으로 새로운 균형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흐름을 알고 접근하면 지금도 충분히 내집 마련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 현실적인 내집 마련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김집사의 줍줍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